안전불감 스튜핏! 안전운전 그레이트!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이건우 대리입니다. 오늘 출고한 차량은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이고요. 차량 스펙 말씀드리면 차량 십일 년식이고 키로수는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에 단순 교환도 하나도 안 들어간 차량이고요. 차량 코드가가 구백삼십 나와 있던 거예요. 구백, 맞죠? 아, 구백이십.
구백이십.
어. 구백이십 나와 있던 건데, 어, 이거 구십만 원 내고 해서 팔백삼십까지 내고 해서 진행했고요. 일단 출고에 앞서서 고객님 잠깐만 인터뷰하고 출고 진행하겠습니다. 고객님, 그, 저희 싼마이카에 방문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죠?
네, 유튜브 보고 방문하게 됐습니다.
유튜브 보고 방문하신 거고, 그 유튜브에 저희가 이런저런 공약을 걸어놨어요. 그 뭐 입금가라든가 뭐 코드가에서 뭐 들려드리는 거, 뭐 차주 통화하는 거, 스피커폰 틀어드리는 거, 이런 거 저런 거 다 걸었는데 저희가 뭐 과장되거나 허위되거나 뭐 이행이 안 된 점은 있으셨나요?
네. 아니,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으셨고요.
네.
그 여기 오시기 전에 혹시 다른 중고차는 다녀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일단은 제 사는 곳에 한번 동네에 한번 가보기도 하고, 인터넷으로 주로 알아봤습니다.
네. 아, 인터넷으로 주로 알아보셨고.
네.
출고 바로 직전이세요.
네.
직전인데 차 마음에 드시나요?
네, 되게 마음에 듭니다. <laughs>
<laughs> 저희 짧게 저희 싼마이카에 이제 느끼신 점 짧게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음, 일단은 오늘 되게 많이 고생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대리님한테 많이 미안하고요. 그리고 정말 잘 온 것 같습니다. 뭐, 가격적인 면이나 뭐 친절하신 거나 다른 분들도 꼭 한번 들려주셨으면 이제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laughs> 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사고 안 나시고 잘 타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유대리입니다. 오늘 출고한 차량은 에스엠 파이브 신형 차량이시고요. 어, 일단은 에스엠 파이브 연식이 십 년식이고 키로수가 십, 십만, 십육만 정도 탄 차량이고요. 요게 평균 시세가 이제 사고 유무에 따라 조금씩 다르시긴 한데 한 오백에서 팔백 정도 사이 잡히시는 거 알고 계시죠? 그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 저희가 오늘 진행한 금액은 삼백구십만 원에 제가 네고까지 다 해놓은 상태에서 삼백구십으로 진행을 했고요. 차량은 어, 상태는 정말 괜찮은 것 같고요. 고객님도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은 차 스펙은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 고객님이랑 몇 가지 인터뷰하고 저희 차량 출고 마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예.
일단 오늘 전주에서 멀리서 오셨는데 일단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예.
차량 오늘 출고까지 하게 되셨는데 어, 저희 싼마이카는 어떻게 해서 알게 되셔서 방문을 하신 건가요?
유튜브를 통해서
네.
여기만한 딜러는 없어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 통해서 방문하신 거고, 그래도 뭐 다른 데 이런 데 저런 데 그래도 알아보시긴 하셨을 건데 혹시 알아보시거나 갔다 오신 데 있으신가요?
예, 예. 인천 갔다가
인천 갔다가
허위 매물로 뺑뺑이 돌고 왔죠.
아이고 <laughs> 고생하셨겠네요. 일단은 오셔갖고 이제 계약까지 하시게 되셨는데 어, 차량은 만족하시나요?
아, 알겠습니다.
금액도 만족하시고 사고 안 나시고 잘 타시길 바라겠고요.
알겠습니다.
저희 싼마이카에 대해서 짧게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데 가지 마시고 무조건 오세요, 이쪽으로.
<laughs>
만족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사고 안 나시고 잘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네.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유관호 대리입니다. 어, 밤이 많이 늦었는데 <laughs> 일단 출고를 또 하게 됐고요. 오늘 출고한 차량은 에스엠 파이브 신형 차량이시고요. 차량 스펙을 먼저 말씀드리면 차량은 이천십이 년식에 키로수는 칠만 중반대 정도 탄 차량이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까지는 아니고 뒤쪽에 살짝 접촉사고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는 시운전도 해보고 리프트도 다 띄워봤는데 뭐 크게 차량이 막 큰 하자까지는 없으셨어요. 그냥 아무래도 연식이 조금 있다 보니까 미세누유 정도밖에는 크게는 발견된 건 없는 것 같고요. 고객님도 만족하시고, 지금 이 차량이 이제 보통 엘피지 차량이에요. 그리고 일반 이전 가능한. 그리고 요게 차량이 그 평균 시세에 잡혀 있는 게 요게 한 천만 원 정도 가량 해요. 그러니까 천만 원에서 천만 원 플러스 알파인데 요거는 진행한 거는 구백삼십에 진행을 했습니다. 자, 차 스펙은 요 정도 말씀드리고요. 어, 일단 고객님 모시고 인터뷰 잠깐만 하겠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일단 오늘 출고하시게 되셨는데 밤늦게까지 고생 많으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저보다 더 고생하셨어요.
<laughs> 일단은 엄마 오리가 지나가네.
요거 오늘 저희 싼마이카에 방문하게 되셨는데 방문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셨나요?
네. 저는 인터넷 유튜브 보고 방문하게 됐습니다.
유튜브 보시고 오신 거고, 유튜브에 저희가 뭐 입금 이제 네고라든가 뭐 이런저런 공약을 좀 많이 걸었는데 그거랑 뭐 처음에 오셨는데 그거 좀 걱정하셨다네요.
네. 네.
진짜 동영상들을 해줄까.
네네네.
근데 이행이 안 됐거나 허위됐거나 과장된 거 있었나요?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전혀 없으셨고요.
네.
오늘 차량 만족하시고 금액도 만족하시고, 제가 애쓴다고 애썼는데 이제 차주가 워낙에 좀 완강해서 네고는 큰 폭으로는 많이 못 해드렸는데 그래도 노력한 거는 보시긴 보셨네요.
네, 만족합니다. 네. 네네, 많이 봤어요.
<laughs> 너무 만족하시는 거고요.
네, 만족합니다.
차량 사고 나지 말고 잘 타시고요. 저희 싼마이카에 대해서 짧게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출고하신 소감이라든가.
어, 정말 십 원 하나 남기지 않고 싸게 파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만족하시는 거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